대구아재 유튜브. 네, 안녕하세요. 대구아재 심시티 네 번째 공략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저희 15레벨 넘었고 인구가 10만이 넘었어요. 인구가 9만 되면 이 부타워가 오픈되는데, 네, 이 부타워로 재난 일으켜서 황금 열쇠 얻는 방법, 그리고 16레벨에 찍어서 어떤 식으로 도시를 다시 또 꾸밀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뭐 공략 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거 12, 12, 12개의 그 건물들을 한 섹션 넣는 거 기본 다 아시죠? 좀 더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12개 건물을 3, 3, 3, 3, 3 곱하기 12개 건물을 한 섹션에 놓고
Eblo.
이렇게 한 섹션을 만들고, 두 번째 섹션, 세 번째 섹션, 여기 아직 그 땅을 오픈하지 못해서 제가 과금 없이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네, 세 번째 섹션까지 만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맨 끝에다가 네 귀퉁이에 모던아트 공원에서 인구를 이렇게 부스트 해주는 거, 그 다음에 소방경찰서, 소형 소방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 이제 레벨 16레벨이 되면 이
Epstina.
보건소가 필요하잖아요. 사람들이 아프면 이렇게 나아야 될 거 아니야. 보건소가 필요하니까 이 보건소를 다시 소형 보건소 하나로 또 짓고 나서 계속 만족도를 높여주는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전기 수요 4밖에 안 남았네요. 또 전기도 지어야 되고 수도도 지어야 되고, 하수는 아직 넉넉하게 남았고, 쓰레기 매립장 제가 큰 거 매립장 2개 지어놔서 넉넉하게 있습니다. 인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저거 잘 체크해가지고 챙겨주시고요. 만족도가 떨어지니까 도로도 잘 체크해주시고. 자, 그리고 고급주택 짓는 방법, 그 직전 공략 보시면 아시겠는데, 이렇게 그 진한 주황색으로 된 게 고급주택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진한 주황색 된 두 섹션을 비워놓고 여기서 계속 새로운 건물을 지어가지고 고급주택 올린 뒤에 이런 쪽으로 다 올린 옛날 주택들을 빼고 이쪽에 배치해서 인구 부스터를 최대한 올려주시고 하시면 레벨 15에 지금 10만 7천 보이시죠? 건물 두 개 아직 완성 안 됐는데, 네, 10만 7천까지 올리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아직 부스터 건설하지도 않았어요. 교육부랑 교통부 같은 거 황금열쇠 38개 내서 건설할 수 있는데 건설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높은 부스터를 보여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레벨 16 한번 찍어볼게요. 딴따라단따단. 네, 돈 10만 올라갔고 레벨 16 찍었습니다. 그러면 시청에서 뜨면서 서비스 카테고리 해제, 보건이 해제됐어요. 아, 에픽 프로젝트도 있구나. 에픽 프로젝트도 보여드릴게요. 방금 기침 소리 들리지 않았습니까? 보건 문제를 가볍게 여기시면 안 돼요. 진료소를 지으세요. 아니, 씨, 진짜 웃긴 게 아까까지 안 아프다가 레벨 16 찍자마자 사람들이 졸라 아프기 시작해.
Epstina.
자, 병원.
진료소, 작은 진료소가 있어요. 자, 병원이 작은 진료소에 약 한 5배 이상 되는 그 금액을 하고 있는데, 작은 진료소 하나로 저희는 다 12대 커버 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빈 공간에 하나씩 딱 지어주셔서 12대 커버 쳐주시고, 12,300원 커버 쳐주시고, 여기도 12,300원으로 커버 쳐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3대 지어서 전체 다 커버 쳤고, 인구가 늘어났으니까 교통이 불편하니까 빨간색으로 된 도로만 업그레이드 시켜서 최소한의 골드를 사용해서 만족도를 다 채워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아, 이걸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구나. 자, 철물점 업그레이드 15,000원 주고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업그레이드 해주면 좋아요. 이게 업그레이드 해줘야지 그 시간이 10%씩 줄어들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필요하냐? 에픽 프로젝트를 지어보세요. 자, 에픽 프로젝트를 진행하려면 필요합니다. 여기서 speed up 토큰 지갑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런 프로젝트들이 있어요. 해변의 파라다이스 만들기, 이제 부타워 건설하기, 이런 프로젝트들인데, 에픽 프로젝트는 하나씩 미션을 수행하다 보면, 에픽 프로젝트 지어서, 아이고, 미션을 수행하다 보면 이 speed up 토큰을 저희가 받을 수 있어요. 지금 4개 있고, 이거 에픽 프로젝트 이 speed up 토큰 이용할 수 있거든요. 1시간 동안 이제 2배의 속도로 만들 수 있게 해주고, 1시간 동안 4배의 속도로 만들 수 있게 해주고, 1시간 동안 12배의 속도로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게 거북이 토큰, 라마 토큰, 치타 토큰 이렇게 3개가 있어요. 이거를 얻으려면
Gabul.
이거 써라 그러네. 나 쓰기 싫은데. 여튼 에픽 프로젝트를 지으면 이 speed up 토큰 이용할 수 있어가지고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일단 4개가 있으니까 지금 제가 삽이 있거든요. 이 삽을 이 화물선 부두에 써야 되니까 하나 사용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빛나면서 시간이 엄청 빨리 가는 게 보이죠? 이게 2배 빨리 가는 건데 오른쪽 하단에 몇 분 남은 적혀 있고, 여기서 최대한 필요한 걸 많이 생산해 주시면 되세요. 아까 보자. 화물선에 필요한 게 의자랑 삽, 그 다음에 철광석이었으니까 일단 의자 해주고, 의자에 재료가 되는 망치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공장에 비워놨던 거를 망치 두 개 올려주고, 하나 더 풀까요? 하나 더 풀어가지고 철광석 해주고 망치 두 개 해줬고, 철이랑 플라스틱이 없어서 못하는데 플라스틱 수확해 주시고, 뭐가 모자라나. 아까 철광석 아까 짓고 있었는데, 철광석 이제 3개 있네. 철광석 다시 해주시고, 공장은 모자라는 거 그때그때 해가지고 해주시면 되세요. 공장은 저는 아직 3개짜리 쓰고 있어요. 이제 공장을 끌어다 돈보다 이런 공원이라든지 에픽 프로젝트, 그 다음에 진료소, 도로 업그레이드 하는데 돈을 써야 돼가지고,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그 도시 제반 시설들이 거의 꽉 차가기 때문에 더 이상 인구를 늘리지 않고 여기서 돈을 모으는 식으로 플레이를 할게요. 고급 아파트, 이게 이런 고급 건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Duvazu.
자, 보시면 레벨 16에는 스피드 토큰, 거북이 토큰 얻을 수 있고, 레벨 20 되면 라마 토큰, 24 되면 물자 생산 12배 빨리. 이제 또 에픽 건물이 지으면 도시 자체에서 스피드 토큰을 생산할 수 있어요. 네, 에픽 프로젝트를 해제해가지고 이런 부품을 얻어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토큰이 있으면 나중에 후반 가면 뭐 15시간짜리, 24시간짜리 그런 재료들이 있어요. 재료들이라고 해요. 아이템들을 생산해야 되는데 저런 에픽 프로젝트가 빠른 성장에 많은 도움을 주겠죠.
Chimakia. Chimakia.
보자. 뭐 시멘트를 왜 이렇게 다 구하려고 하나.
Chimakia.
찌맥이야.
Watch to scale.
아유, 나무 다 안 팔아요. 네, 의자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책상도 오픈됐네요. 아, 이런 게 오픈되면 오픈될 때마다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 봐. 와, 판자에 못에 망치 많이 들어가죠. 나무, 일단 의자는 제가 그 3개를 아까 화물선 부두에 팔았기 때문에 2개 더 지어줄게요. 2개 더 만들어줄게요. 잘 짓고 있죠. 보자. 나무, 나무. 도시창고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도시창고가 지금, 이거 자물쇠가 안 나가지고 제가 업그레이드 못하고 있어요. 아직 심캐시가 좀 있긴 있는데 좀 더 기다려 볼게요. 무역협회 들려서 자물쇠 같은 거 있나 없나 한번 체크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다니엘의 도시로 가서, 다니엘의 도시로 가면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이제 땅 넓히는 거라든지 해안 구역을 오픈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든지, 그리고 도시 창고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아이템, 그런 아이템들이 하나씩 있거든요. 그런 하나씩 최저가로 사주시면 되세요. 보시면 지금 없는데 보이시는 거 이거 있죠? 전기 모양 배터리. 이 배터리가 부타워를 이제 뭐라고 말해야지, 부타워에 재난을 일으킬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재난 아이템도 필요하거든요. 닥터부의 배터리를 구매했습니다. 자, 구매했기 때문에 돌아가 주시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부타워로 재난을 일으켜 보겠습니다. 레벨 10, 레벨 아니지. 인구가 9만이 되면 부타워를 오픈할 수 있거든요. 자, 처음에는 부타워 레벨이 1이기 때문에 운석 충돌 이거 하나밖에 할 수가 없어요. 보시면 보상으로 하나의 그 황금 열쇠 주고, 부포인트 1 주고, 부포인트가 부타워 레벨을 올리는데 필요한 그 경험치라고 보시면 되세요. 피해는 2, 건물 두 채가 날아가는 거예요. 수리 비용은 중. 자, 좀 효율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이게 운석 충돌도 레벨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효율이 좀 괜찮아지거든요. 황금 열쇠를 얻을 수 있는. 자, 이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드래그해서 올려주시면 되세요. 이 사악한 새끼가 졸라 즐거워하죠. 빵. 장갑이 필요하네. 네, 장갑이 없어가지고 못하네. 자, 일단 신캐시를 써서 여러분께 재난을 일으킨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장갑을 하나 하고 철컹철컹 하고 빨간 버튼을 누르면, 자, 운석이 어떻게 떨어지나 볼게요. 이 자석, 이게 운석을 끌어들여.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안돼! 제발 구린 건물에 떨어져! 어차피 구린 건물에 떨어지나 되게 높은 건물에 떨어지나 수리비용 똑같아요. 떨어집니다. 원빵, 꽝, 두빵, 뭐야? 두빵, 세빵. 아, 여기 다 떨어지네. 되게 느리네요. 핸드폰한테는 좀 빠르게 떨어지는데. 자, 건물 두 채가 부셔졌습니다. 다행히 그 만족도가 줄어들진 않아요. 인구는 확 줄어드는데 만족도가 줄어들진 않아가지고. 자, 이거를, 아, 졸라 비싸네 진짜. 못이 7개나 필요해. 아, 나무 18개 필요하고. 자, 못이 7개, 못이 4개 모자라고 의자가 하나 모자라죠. 의자는 제가 아까 만들고 있었고. 아, 못이 필요한데요. 못이 7개가 필요하네요. 자, 못을 일단 다 만들어 줄게요. 저는 무과금이기 때문에 뭐 좀 저기서 여기 글로벌 무역협회에서 사도 되는데 최대한 제가 만들어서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아, 못 7개는 심한 거 아니야? 근데 아, 진짜 사실 이렇게 좀 운이 안 좋은 편이거든요. 이게 이 두 개를 다 하면 이제 이거 보상 500골드, 이거 보상 황금 열쇠니까 황금 열쇠부터 얻을 수 있는 것부터 빨리 하는 게 좋겠죠. 뭐 나무 18개는 금방 하니까 놔둘게요. 자, 뭐 건물이 두 개 터지니까 심들이 이사가고 있다 이러고 있죠. 근데 황금 열쇠를 얻는 게 중요하니까 나중에 보시면, 자, 교통에 건물을 짓는다. 버스터미널 황금 열쇠 4개, 격납고 10개, 열기구 14개, 헬리포트 20개. 많이 필요하죠. 헬리포트 여기다 지을 거예요. 제가 여기 나중에 저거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섹션을 다 열어가지고 정상적인 12, 3 곱하기 4 구역을 다 확장시키면 헬리포트를 지어서 인구 부스터를 확 줄 생각입니다. 아까 못을 다 했구나. 못을 다 했으니까 여기서 또 망치를 하나 더 만들어 주는 걸로 할게요. speed up 토큰 썼으니까 3만 넣으면 되니까. 네, 이렇게 부타워로 운석 충돌 재난을 일으켜봤고, 방금 재난을 아까 하나 일으켰으니까 이 부타워 레벨이 1이 올라갔죠. 하나만 한 번 더 일으키면 레벨 2에 지진이 해제됩니다. 지진은 부포인트 2 주는데 피해는 똑같이 두 채. 그런데 수리 비용이 저예요. 저란 말은 이제 되게 싼 재료들, 공장 재료들로 고칠 수 있단 말이죠. 이건 수리비 중이니까. 운석 충돌보다는 지진이 더 효율이 좋으니까 지진을 자주 이용하면 됩니다. 레벨 2로 올려서. 그 전까지 운석 충돌 두 번, 한 번 더 일으켜서 레벨 2로 올려주세요.
자, 그렇게 해서 부타워 레벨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고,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들 하시는 대로 계속해서 3 곱하기 3, 3 곱하기 4, 3 곱하기 4, 12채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인구수를 늘려주시면 되고요. 인구수가 어느 정도 늘어났다 싶으면, 자, 12만이 되면 공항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공항 업그레이드 하면 공항에서 또 이 화물선 부두처럼 이런 재료들을 운반해서 파리 구역을 지을 수 있는 아이템을 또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파리 구역 아이템을 하나씩 얻어서 한 섹션 정도는 파리 구역을 만들어서 에펠탑도 지어보고 이런 멋진 도시로 꾸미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오셨으면 좋겠고요. 자재물 원예용품점에서 나무 묘목을 팝니다. 아, 이것도 필요는 한데 이거 나중에 건물 올릴 때 필요하다고 하거든요. 이런 부타워 재난 일으켜서 고칠 때나 필요는 한데 조금 있어 볼게요. 못을 좀 아끼죠. 이거 되게 싼 재료들 모여있기 때문에 리프레시 하지 않고 아끼겠습니다. 이것도 플라스틱 하나만 더 하면 되니까. 인구를 더 늘리면 아까 보여드렸던 이 도시 기반 시설들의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아직 돈이 지금 4만원 밖에 없기 때문에 돈을 한 10만원 이상 모으고 이제 계속해서 도시를 업그레이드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 짧지만 레벨 16 달성을 하고 부타워, 에픽 프로젝트, 그 다음에 보건소까지, 작은 보건소까지 지어가지고 진료소까지 지어서 이 12개 섹션의 완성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계속 계속 레벨업을 해서 파리구역, 12만에서 파리구역을 하고 해변구역 아이템을 확장해서 얻어서 해변구역 그 건물들을 지어서 또 다른 인구 부스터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공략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다가 제가 제 페이스북 게임 아이디를 적어 놓을 거예요. 페이스북 아이디를 친구 추가하시면 심시티를 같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아이템 주고받고 싸게 싸게 팔 수 있도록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이디 친구 추가해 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